내가 만든 첫 인공지능 에이아이런.
오늘은 구 주차 캐릭터 챗봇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좋아하는 캐릭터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질문과 답변을 만들어 보세요. 빈칸을 채우기에 정보가 부족하다면 친구들에게 물어보거나 인터넷에서 찾아보세요. 저는 예시에 있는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예시 질문 목록은 뒷페이지에도 이어집니다. 이제 캐릭터 챗봇 캐리를 찾아서 생성하기 버튼을 눌러줄게요. 방금 전에 준비한 자료를 바탕으로 정보를 입력합니다. 다 입력했다면 다음 단계로 소개할 캐릭터의 이름은 교재에 있는 대로 캐리라고 하겠습니다. 아까 표에 정리한 내용을 차근차근 옮겨 적어봅니다. 이때 버튼명과 버튼 유알엘에는 다음 순서의 질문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버튼명에는 우물정자, 해시태그를 붙여서 입력합니다. 첫 번째 것을 먼저 예를 들어 보이면 이 나이가 어떻게 돼? 라는 두 번째 질문을 첫 번째 버튼명에 우물정자를 입력한 후 붙여 넣어주고 버튼 유알엘에는 그대로 복사해주면 됩니다. 쭉쭉 해보겠습니다. 이때 스크롤 버튼이 잘 내려가지 않는 것 같으면 이쪽에 있는 사이드바를 조절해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준비한 질문과 답변을 전부 입력하셨다면 다음 단계로 버튼을 눌러줍니다. 짜잔! 챗봇이 만들어졌어요. 큐알코드 이미지 다운로드를 클릭해서 카메라로 찍으면 챗봇과 대화할 수 있어요. 여기를 클릭해서 챗봇 디자인을 바꾸어 볼까요? 확인 버튼을 누르고 넘어갑니다. 글자와 채팅창 색상을 바꿔보고 원하는 아이콘 이미지를 추가해보세요.
전부 마치셨으면 적용 버튼을 눌러줍니다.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공유, 새 창으로 열기.
에이아이런, 아이런.
첫 번째 질문인 이름이 뭐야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꼬리물기처럼 다음 질문을 통해 캐릭터에 대한 정보를 계속해서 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친구와 가족에게 링크를 전달해서 보여주신 후 반응을 꼼꼼히 기록해 두세요. 아홉 번째 시간 캐릭터 챗봇 만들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